반갑습니다. 말씀의 강 김철홍입니다. 오늘은 구약성경 메시아 텍스트 시리즈 그 5번째 강인데요. 사무엘하 7장 12에서 16절 말씀이고요. 메시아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약성경 안에 메시아 본문이 여러 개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본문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선지자 나단이 전달해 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뜻에서 나단의 신탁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짓겠다, 즉 성전을 짓겠다고 말하자 11절에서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 짓는 집은 다름 아닌 왕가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dynasty, 왕조가 되겠죠. 사무엘하 7장 12절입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여기에서 네 몸에서 날 너의 씨는 우리가 통상 솔로몬 왕으로 이해합니다. 나단의 신탁은 이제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거절하시면서 그 대신에 그의 아들 솔로몬으로 하여금 성전을 짓게 하겠다라는 그러한 예언이죠. 다윗도 아브라함처럼 그의 몸에서 태어날 자손에 대한 약속을 받았고, 이런 모든 약속은 하나님과의 언약으로 그렇게 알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이제 다윗 언약이라고도 이렇게 불러요. 13절입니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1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몸에서 태어나는 왕인 솔로몬과 그의 왕위, 그러니까 그의 나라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제 16절에서 다시 한번 확인되는데요. 16절 보시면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국가와 다윗 왕조는 영원히 보존되지도 않았고 다윗과 솔로몬의 왕위는 영원히 견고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는데 영원히 보존하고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렇게 되지 않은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시지 않은 거냐? 하나님은 왜 약속을 지키지 않는 거냐라는 문제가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학자들 중에서 상당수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남북 국가가 다 멸망한 뒤에 구약 성경을 편집하는 과정에서 이제 조건문이 삽입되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열왕기상 9장, 시편 132편, 역대상 28장 등을 우리가 읽어보면요. 나단의 신탁을 그대로 옮겨 적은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의 조건을 달아서 결국 후대 왕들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왕조가 영원히 보존되지 않았다라는 그런 식의 해석을 하는 겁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열왕기상 9장인데요. 4절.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그러면은 너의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 그래서 여기 조건문이 들어가는 거예요. 시편 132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러니까 지킬진대가 잘 지키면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기서도 이제 조건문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if절입니다. 만약 너와 너의 후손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그런 조건이 추가되는 겁니다. 역대상 28장 7절에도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래서 이런 본문들을 보면은 사무엘하 7장에 없는 조건문이 이제 추가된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더라도 문제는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하 7장 12에서 16절에는 그런 조건문이 달려있지 않기 때문이고, 더 나아가서 오히려 정반대로 무조건적인 약속 이행이 약속되어 있는 겁니다. 14절에 보시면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무슨 뜻일까요? 만약 다윗의 자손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그렇게 행동하면 마치 아버지가 아들을 훈육하듯이 비록 매로 몇 대 때리기는 하겠지만 절대로 사울 왕에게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총, 즉 왕위를 허락해준, 왕으로 임명해주는 그런 은총을 거두어 가지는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이 15절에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할 때 이 은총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단어인데 이 언약적 은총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다윗과 그의 자손을 향해서 언약을 맺으면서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나의 은총을 절대로 거두지 않겠다고 무조건적인 은총의 약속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인 은총의 언약을 하셨다는 것과 다윗 왕조의 멸망은 서로 모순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너의 후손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라는 조건문을 추가함으로써 간단히 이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 구절을 솔로몬과 그 이후에 다윗 왕가에 대한 예언으로 보지 않고 미래에 오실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 미래의 메시아에 관한 예언으로 보면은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사무엘하 7장 12에서 16절의 이 내용은 바빌론에서 이제 이스라엘의 그 포로들이 돌아온 이후에 상당히 일찍부터 유대교 안에서 메시아 텍스트로 이렇게 이해되고 읽혀지게 되었던 겁니다. 사무엘하 7장 13절 보시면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라는 구절이 있는데요. 이 구절 때문에 메시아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라는 그런 전승이 후대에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메시아가 성전을 짓는다는 전승은 스가랴서에서 또 매우 분명하게 나타나는데, 스룹바벨이 두 번째 성전을 짓는 것을 사무엘하 7장 13절의 예언과 연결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읽어보면 스가랴서 6장 12절입니다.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이렇게 돼 있는데요.
12절에 이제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 이 사람은 이제 역사적으로는 스룹바벨을 가리킵니다. 스룹바벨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두 번째 성전을 건축한 그 페르시아의 총독이죠. 우리가 잠깐 그 이스라엘 역사를 성전 건축과 관련해서 살펴보면 첫 번째 성전이라 그러죠. 퍼스트 템플은 솔로몬 성전인데 주전 966년에 건설되었고요. 586년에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바로 첫 번째 성전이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스룹바벨이 두 번째 성전을 지었는데요. 그때가 주전 515년이에요. 이 두 번째 성전은 주후 70년에 로마와 이제 전쟁을 하면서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부서지는, 멸망당하는 그런 일이 이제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다라고 하는 거는 바로 이 두 번째 성전이 존재하던 그런 시절에 예수께서 활동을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우리가 Second Temple Period, 제2성전 기간이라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건데요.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은 사실은 남유다의 왕족으로서 다윗의 후손입니다. 그의 그 부계는 브다야, 여고냐, 여호야김 왕으로 이어지니까 스룹바벨은 여호야김의 증손자가 되는 겁니다. 스룹바벨이 이제 성전을 지을 당시에 그가 성전을 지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이 세우신 메시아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당시에 있었을 거예요. 그런 흔적들이 스가랴서에 좀 있습니다. 하지만 스룹바벨은 메시아가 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는 죽을 때까지 페르시아의 총독으로 살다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다윗의 후손인 것은 맞지만 메시아는 왕이라 돼요. 총독은 메시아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룹바벨은 사실은 메시아는 아닌 거죠. 그러므로 이 12절에 나타나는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라고 할 때 그 싹은 왕 혹은 메시아를 가리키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스룹바벨은 싹, 가지, 즉 메시아를 가리키는 거거든요. 메시아가 될 수 없으므로 12절은 스룹바벨에 관한 예언이 아니라 미래의 메시아에 관한 예언으로 읽어야 되는 겁니다. 스가랴서 12장 13절 그것을 보면 특별히 이제 그 13절을 우리가 잠깐 다시 읽어보면요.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그런 말씀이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은 두 명이 지금 이제 같이 앉아서 다스리는 겁니다. 의논하면서 다스리는데, 한 사람은 이제 스룹바벨이고 한 사람은 그 당시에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인데요. 이거를 우리가 두 사람을 상징으로 읽으면 한 사람은 왕으로서의 메시아, 또 한 사람은 제사장으로서의 메시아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서에는 메시아가 이제 두 사람으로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이 두 사람이 함께 다스리는 이거를 이제 하나의 이게 신정 정치의 이상으로 보는데요. 왜냐하면은 이 두 사람 중에서 여호수아가 스룹바벨보다 더 상위에서 이렇게 다스리기 때문에 이게 제사장이 직접 다스리는 정치이기 때문에 이제 신정 정치라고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라는 두 명은 메시아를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여기에서 왜 그러면 메시아가 둘이냐, 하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그 말씀이 맞아요. 사실 제가 나중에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는, 즉 왕으로서의 메시아와 제사장 메시아는 원래 메시아가 갖고 있는 두 가지의 직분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명의 메시아가 두 개의 직분을 같이 갖고 있는 거예요, 정상적으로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메시아라고 말할 때는 그분은 왕으로서 메시아이면서 제사장으로서도 대제사장으로서도 또 메시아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 헤롯 대왕이라고 이제 아실 거예요. 이제 헤롯 대왕은 이두메아 사람으로서 로마 원로원이 임명한 왕이었는데요. 우리가 성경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실 때 베들레헴 일대에 있는 어린아이들을 다 죽인 바로 이제 그 사람이 이 헤롯 대왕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이두메아 사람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그를 진정한 유대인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 요한 힐가누스라고 하는 그 하스모니아 왕조의 왕이 주전 140년, 130년 그 경에 이두메아를 정복합니다. 쳐들어가서. 그게 이제 에돔이거든요. 그 정복한 뒤에 요한 힐가누스가 이 땅에서 살고 싶으면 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유대교를 믿어야 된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가지고 강제로 그 사람들을 다 유대교로 개종을 시켜서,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형식적으로는 유대인이지만은 실제로는 유대인이 아닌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헤롯 대왕은 자신이 유대인이라고 주장했지만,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했지만, 그는 과연 유대교 신자였느냐? 아마도 아니었을 걸로 봐요. 그가 성전 제사에 참여했는지도 불분명합니다. 그는 오히려 헬라 로마 문화와 종교를 깊이 받아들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실제로는 유대교 신자가 아닌데, 흥미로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오랜 기간에 걸쳐서 적지 않은 돈을 투자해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을 확장하는 공사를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2장에 보시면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성전을 지은 거죠. 그렇다면은 유대교 신자도 아닌 사람이 왜 많은 돈을 들여서 그렇게 성전을 크게 확장했느냐? 그 이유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아마도 그가 유대인의 왕으로 인정을 받지 못했기 때문으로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이 헤롯 대왕은 메시아가 오면은 성전을 메시아가 짓는다라는 유대교 전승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걸 역으로 이용해서 내가 그러면은 성전을 지어줄게. 그러면 내가 누구냐라는 거죠. 나는 바로 그러면 너희들의 메시아야. 너희들이 기다리고 있는 바로 유대인의 왕이야. 이제 그렇게 주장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유대교 성전을 지은 걸로 우리가 추측을 합니다. 그 시대에 헤롯이 확장한 유대교가 과연 유대교 성전이, 예루살렘 성전이 어떤 모양이었을까? 그걸 다시 이렇게 그래픽으로 이제 그린 거를 제가 하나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데요. 뭐 언덕 위에 이렇게 성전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플랜이라 그럴까요? 전체 플랜 보시면은 가운데에 있는 것이 이제 유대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위아래에 공간이 이렇게 비어 있잖아요. 거기는 이방인의 뜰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잠깐만요. 제가 여기는 이제 이방인의 뜰이라고 해서 이방인들이 들어오는 곳이고요. 여기가 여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유대인 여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 여기 이제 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는 유대인 남자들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이제 건물이 보이는데 이게 이제 성소죠.
그거를 다른 각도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넓은 지역이 이게 이방인의 뜰이고, 여기가 여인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 요 안에가 이제 제사를 드리는 곳인데, 여기가 유대인 남자들이 들어가고, 여기 있는 건물, 요 건물이 이제 성소고, 그 안에 이제 지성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성소 안에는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본 건데요. 예, 여기에 이제 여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 여기 문이 있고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 성소 건물이 있는 거죠. 이쪽 다른 각도에서 본 거고요. 그래서 요 성소가 있는 곳을 보면은 요 앞에 이제 그 번제단이 있습니다. 번제단이 있고, 옆에 공간에서 이제 제사장들과 뭐 성가대, 레위인 성가대와 또 유대인들 남자들이 들어와서 여기 제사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 장면인데요. 예, 여기 이제 성소 건물이 있고, 옆에 제단이 있고, 여기에서 이제 제사장들이 이제 제사를 집례하는, 여기 이제 레위인 성가대가 이렇게 있는. 그래서 그 당시에 헤롯 성전은 이제 규모가 굉장히 큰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메시아가 성전을 짓는다라는 이러한 전승은 2세기 초에 일어난 발코크바의 반란 때 주조된 동전에도 나타나요. 이게 발코크바 때 만든 동전인데, 여기 보시면은 건물이 있잖아요. 여기 뭐라 그랬어요? 여기 성전 건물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메시아는 성전을 짓는다라고 해서 발코크바가 이제 메시아다. 그러므로 그가 성전을 지을 거다라는 뜻으로 이 동전에다가 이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 요 위에 있는 동그란 거는 지난번에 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발코크바 반란 때도 성전을 짓는다라는 모티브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했습니다. 예수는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심판을 당해 멸망당할 것이고, 그리고 자신이 새로 성전을 지을 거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러한 예수의 주장은 곧 뒤집어서 말하면 내가 바로 사무엘하 7장에서 말하는 그 메시아다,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라는 주장하고 똑같은 주장입니다. 마가복음 13장 1절 보시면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라고 해서 예수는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할 거라고 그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마태복음 21장 13절에 보면 성전에 들어가셔서 소동을 일으키시면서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라고 얘기해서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 성전을 심판할 거다, 멸망당할 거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신 겁니다. 예수가 산헤드린에서 재판받을 때도 예수를 고발할 때 예수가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를 가지고 이제 고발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마가복음 14장 57절 보시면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이렇게 증언했는데요. 이걸 이제 거짓 증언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거짓 증언이라고 할 때는 어느 부분이 거짓이냐? 아마도 내가 헐고 이 부분은 아마 예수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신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신다. 그러면은 내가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짓겠다. 그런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유대교에서는 두세 사람의 증언이 일치해야 진실된 증언이 되는 거죠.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거짓 증언으로 보는 견해도 있는데, 여하튼 예수를 고발할 때 성전에 대한 그의 발언을 갖고 고발했다는 겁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있는 동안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를 조롱하면서 한 말도 비슷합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이렇게 얘기해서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라고 이렇게 예수가 평소에 하시던 말씀을 갖고 그를 조롱하는 그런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께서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할 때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 그것은 하나님의 새 성전으로 세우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예수가 성전을 짓겠다라는 주장의 한 종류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요한복음 2장에 보시면 유대인들이 표적을 보이라고 얘기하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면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걸로 되어 있어요. 유대인이 뭐 어떻게 3일 동안에 짓느냐 하니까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라고 이렇게 요한이 친절하게 이제 해석을 해주는 건데요. 즉 3일이라고 하는 것은 죽고 부활하시는 그 기간을 가리킨 거죠. 그래서 자신의 육체로 죽고 부활하심으로 성전을 짓는다라는 그런 주장을 예수가 하신 것으로, 그러니까 예수는 성전을 짓는데 벽돌을 구워서 짓는 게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짓는다고 그렇게 주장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장에서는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소동 일으키면서 새 성전 짓겠다고 말씀하셨고, 그때 그 성전은 건물이 아닌 공동체로서의 교회고, 성전을 짓는 방법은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시는 것으로 짓겠다고 얘기하신 겁니다. 오늘 배운 거 정리해 볼까요? 우리 사무엘하 7장 12에서 16절 나단의 신탁에는 문제가 있다 그랬죠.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고 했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 언약의 조건문을 추가해서 뭐뭐 하면 이렇게 하겠다라고 문제를 해결하고 했지만 그렇게 잘 해결되지 않는다 그랬죠. 그래서 유일한 해결책은 나단의 신탁을 메시아 텍스트로 읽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문제 해결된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 본문 중에서 메시아는 새 성전을 건축한다라는 걸 우리가 봤고요. 헤롯 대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증축한 이유도 바로 이 사무엘하 7장에 있는 그 나단의 신탁을 갖고 이렇게 성전을 지은 것이고, 예수는 평소에 자신이 성전을 짓겠다고 주장하셨는데 그것은 곧 내가 사무엘하 7장에서 말하는 그 메시아라고 주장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는 이제 같은 본문인데요. 이 본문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살펴봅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도 계속해서 같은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그래서 제목은 메시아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넘버 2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